안녕하세요 여러분, 버드모입니다. 오늘 생장이라는 그 스페인 산티아고 순례길 출발지로 가는데요.
I want to check out.
Yeah, thank you. What was your room number?
103.
Anything else you need?
No, Okay, bye bye.
No, you're good? All right. Bye.
파리의 새벽. 파리 지하철에 에어컨 안 켜지는 걸 깜빡해가지고 바람막이 입고 탔더니 너무 더워서 겉옷을 벗었습니다. 안에 민소매라서 바람막이 입고 왔거든요. 커피 사고 아침 사고 물도 샀어요. 여기는 마트에서 물을 미리 사오는 게 낫겠네. 터미널가가 확실히 비싸고 이제 1번 게이트에서 기차를 타고 가는데 이렇게 보니까 좀 순례길 걷는 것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딱 보이네. 여기서 타는 것 같은데. <laughs> Thank you. 제 손에 커피가 들려있으니까 어떻게 카메라 촬영하기가 너무 힘든데? 일단은 제가 기차를 타서 정리를 하고 다시 카메라를 켤게요. 텅텅 비었습니다. 여기 무슨 역인지 모르겠는데 다 여기서 내리고 아마 순례길 가는 사람들은 마지막에 바욘역까지 가거든요. 인터넷이 됩니다, 인터넷. 저 이제 바욘이라는 지역에서 내려가지고 여기서 또 그 기차를 다른 기차로 갈아타야 돼요. 전 중간에 내려가지고 엄청 작은 터미널인 줄 알았는데 여기 뭐 환승하는 그런 대전 같은 데인가 봐요. 플랫폼도 엄청 많고.
여기서 그 순례길 안내센터를 찾아가야 되거든요. 보면은 이렇게 사람들이 줄지어서 가방 메고 가고 있어서 저는 지금 심카드를 사지 않았는데 그냥 이대로만 따라가면은 됩니다. 순례자 숫자가 7월부터 복구가 됐다고 했거든요. 알베르게 같은데 자리 없을 수도 있다고 그랬는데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안 나왔나? 왜 다 서있지?
즐겨봅니다, 내가.
네, 즐겨보세요. 아, 감사합니다.
봤잖아요. 해파랑길 얼마 전에 올린 거, 그걸 봤어요, 내가.
아, 가장 최근에 올린 거요?
조금 올린.
You need this, okay?
It's a passport.
Passport, yes.
Yeah. Thank you. <laughs> 이게 내일 루트인 것 같아요. 오.
Here to Roncesvalles. Roncesvalles. From here to Roncesvalles.
It's tomorrow. 지금 점심시간 끝나자마자 제가 세 번째로 들어갔는데 엄청 설명을 길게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점심시간이 걸리면은 좀 빨리 줄 서가지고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사람이 진짜 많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 그리고 구독자분을 만났어요. 구독자분을 만나서 당황했습니다. 21번 알베르게를 추천을 받았어요. 그래서 여긴가? 이건 것 같은데 21번? 체크인이 4시인데 일단 들어가서 물어보겠습니다. Can I stay today? One night?
Yeah. The check-in is at 4 o'clock, as it's written here.
Yeah. J.
ED.
Yes.
Okay. Okay, so perfect. I will. I just leave your bag here and be back at 4.
Okay, 4 p.m.
Okay?
Okay.
I've got a bed for you. Don't.
얘랑 얘의 차이를 모르겠는데 아, 너무 시원하다. 진짜 크게 나와요. 유럽이나 미국 이런 데는 빵이 진짜 이따만하게 나와요. 불이 켜졌네. 이불이랑은 되게 눅눅한데 이렇게 일회용 면을 댈 수 있는 걸 줘가지고 약간 bedbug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 습함. 뭘 많이 안 찾아보고 왔더니 순례길 그 알베르게도 좀 비싼 데다가 한 것 같고 8유로거든요.
심카드를 안 샀어요. 프랑스 파리에서 샀어야 되는데 파리에서 못 사고 생장에서도 못 산다 그러고 그 호스트가 여기 비싸니까 스페인 가서 사라고 스페인 가가지고 심카드를 구입을 해야 될 것 같고. 아, 왜 이렇게 숨이 차냐 근데? 아, 내일 피레네 산맥 넘는데 막 다들 너무 힘들다고 겁줘가지고. 까르푸.
오늘 일찍 일어난 거랑 내일 산맥을 넘을 걸 생각하면은 오늘은 일찍 잠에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내일 카메라를 켤게요. 안녕.
지금은 6시 반. 오늘 호스텔에서 아침을 신청해서 아침을 먹고 이제 바로 길을 떠나려고 합니다. 출발스가 생장 걸어다니는 사람들이 보이는데 제가 좀 일찍 출발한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속도가 좀 느리니까 일찍 가야 됩니다. 오리손이라는 데까지 가야 돼요. 8km. 8km면 한 3시간? 두세 시간인데 큰 거 가지고 다니는 것보다 500짜리 두 개를 사서 하나는 앞에다 꽂고 하나는 뒤에다 꽂고 다니는 게 나을 것 같아. 주머니에 들어가는데 제 손이 거기까지 안 닿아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산이 1950 한라산. 힘들다던데? <laughs> 큰일 났네. 지금 벌써 가방 너무 무거워가지고 힘든데. 해가 뜨면 또 얼마나 더울 거야. 아니야, 할 수 있어. 카미노 길 걸으시는 분들이 나이대가 엄청 다양한데 대부분 50대 이상인 분들이 많거든요. 제 또래로 보이는 20, 30대는 많이 없고 제가 봤을 때 한 40대 후반에서 50대, 60대가 되게 많은 것 같고, 좀 놀랐던 거는 어제 만났던 스페인 가족 세 분 중에 한 분이 장애인이세요. 장애인인데 이거 걸으신다고 해서 와, 대단하다라고 생각했거든요. 좀 멋있더라고요. <laughs> 자꾸 한국인 예쁘다고 해주신 그 스페인 가족분들.
아, 진짜 만났네. <laughs> 진짜 만났어요.
와, 진짜 예쁘다. 저기 저 위에 있는 마을이 오리손 같습니다. 아직 3km밖에 안 걸었다는 사실이 믿기지가 않는구만. 진짜 가방 버리고 싶다.
와, 오르막길 오졌다 진짜. 이쪽이 둘러가는 길이고 여기가 좀 빠르지만 가파른 길이거든요. 나는 그냥 가파른 데로 갈란다. 아까 내가 봤던 데는 오리손이 아니었어. 훈토라고 오리손 바로 전에 있는 마을이었어요. 어쩐지 오리손이 이렇게 가까울 리가 없어. 가도 가도 끝없는 오르막길. 힘들 때 웃으면 인류다. 나는 인류다. 비가 조금씩 오거든요. 아, 다들 내 가방의 무게를 보고 기겁을 하십니다. 막막한 오르막길. 약간 히말라야도 생각나고 좋네요. 여기 view가 너무 예쁘니까 또 걸을만 하고 걸을만 하고. 히말라야 때도 진짜 개고생하면서 올라갔는데 view가 예쁘니까 잠깐씩 쉴 때 진짜 행복했거든요. 비가 계속 오는데 그냥 우비를 안 꺼내고 쭉 가고 있어요. 아, 사실 가방 풀기가 너무 귀찮아서. 우와, 말 어떻게 지나가지? 나 말 무서워하는데. 아니, 말이 길막. 아, 오토바이. <laughs> 여기 못 지나가겠다. 무서워. <laughs> 아, 여기가 오리손인가 봐. 아. Hello. Hello. 아, 여기가 오리손이구나. 안녕하세요. 같이 앉아도 될까요? <laughs> 아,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그쵸?
아, 감사합니다.
같이 걸으시는 한국 분이 커피 사주셨어요.
전라도 뭐 걷는 게
아, 국토종주할 때요?
전라도 걷더라고.
네, 맞아요.
그때 올려서.
저는 다시 출발을 했고요. 제 가방에는 바나나 3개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갑니다. 비가 점점 많이 오고 있어요. 아까 쉬고 나서 걷다가 갑자기 비가 쏟아져가지고 다 젖었습니다. 다 젖었어요. 이런 모자나 이런 거. 네. 그나마 뭐 카메라, 핸드폰 이런 건 방수되는 거에 있으니까 상관없는데, 그러면 오늘 28km니까 14km 정도 온 것 같은데, 그래도 쭉 오르막길로 왔으니까 내려갈 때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 저기 앞에 한 명 있고, 그리고 뒤에 3명 있고. 와, 말 뚱뚱한 거 보소? 임신했나? 여러분, 비가 그쳤습니다. 먹느라 정신이 없구만. 와, 앞에 아무도 안 보이다가 처음으로 사람이 보인다.
아, 저 잠깐 쉬어야겠어요. 배도 고프고 양말도 갈아 신어야 되겠어. 아, 비가 지금 계속 오는데 좀 이따 갈아 신을까? 제가 젤리를 진짜 안 먹는데 유일하게 젤리를 먹는 순간이 걸을 때예요. 걸을 때. 초콜릿을 좋아하는데 걸을 때 초콜릿을 먹으면 좀 텁텁하고 그 에너지 받는 제가 원래 안 좋아하거든요. 여기에도 새콤달콤을 팔았으면 좋겠다. 그 프랑스나 스페인의 새콤달콤 같은 과자를 아시면은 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엉덩이가 소 비슷한데 소. 여기 트럭이 마지막 쉼터거든요. 여기서 뭔가 먹어야 돼요. 안 그러면 이제 도착할 때까지 식당이나 뭐 이런 게 하나도 없다 했어.